팔십 쪽 보자. 여기 기체의 압력이다. 자, 기체의 압력 해가지고 나와 있게 되는데, 자, 먼저 첫 번째로 압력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어요. 이 압력이라고 하는 거는 뭘 얘기를 해주는 거냐면 힘이야. 근데 어떤 힘을 얘기를 해주는 거냐? 일정한 면적에 작용하는 힘이에요. 자, 그러니까 자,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을 얘기를 해. 자, 똑같은 면적이었을 때의 히, 작용하는 힘을 따져주는 걸 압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압력 구하는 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 넓이분의 힘이 돼요. 자, 압력 구하는 식은 접촉 면적분의 힘으로서 구합니다. 압력은 접촉 면적분의 힘으로서 구해요. 어, 써놔줘. 자, 접촉 면적분의 힘이야. 힘의 단위 뭘 쓰니?
N.
뉴턴이라고 해요. 뉴턴. 자, 힘의 단위 뉴턴 쓰죠. 자, 뉴턴이라는 단위를 쓰고요. 그 다음에 넓이, 뭐 제곱 센티미터, 제곱미터와 같은 넓이 단위를 얘기를 해줘. 그럼 압력 단위는요?
어,
그대로 쓰시면 돼. 뉴턴 per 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 압력의 크기는 어떻게 따져주느냐? 압력은요. 자, 힘이 커지면 커질수록 커지고요. 접촉 면적이 좁을수록 커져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압력이라고 하는 건 접촉 면적분의 힘이기 때문에 접촉 면적이 커진다는 얘기는 어, 힘, 접촉 면적이 커진다는 얘기는 힘 자체가 줄어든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여기 지금 같은 면적에서 작용을 할 때는 벽돌 한 개보다는 벽돌 두 개 올렸을 때가 더 많이 눌린다라는 그런 얘기야. 즉 압력이 더 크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하나는 뉘어놓고 하나는 세워놔. 그랬을 때 누가 더 많이 눌리게 되느냐? 이렇게 세우는 쪽이 많이 눌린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얘네 둘은요, 뭐는 똑같아요? 힘의 크기는 똑같죠. 힘의 크기. 그러니까 무게가 똑같다고. 자, 무게가 똑같기 때문에 힘의 크기는 똑같고 접촉 면적, 스폰지에 접촉하는 면적은 라가 더 좁은 거죠. 자, 그래서 라가 더 많이 깊이 들어간다라는 얘기야. 자, 다시 한번 여기 밑에 압력의 크기는요, 면적이 같을 때 힘이 클수록 커지고요. 그 다음 힘의 크기가 같을 때 면적이 좁을수록 커진다라는 얘기. 그런 예시로 나와 있는 것들인데요. 여기 지금 연필 이렇게 해가지고서는요, 이렇게 들어가지고 양쪽 끝을 딱 누르고 꽉 눌러주면은 어디가 아프다?
침.
어, 뾰족한 쪽이 아프죠? 근데 얘네들을 꽉 눌렀을 때 오른손 왼손 눌러주는 힘의 크기는 어떻다?
같은 거예요. 힘의 크기는 같은데 여기가 접촉 면적이 작기 때문에 압력이 커서 더 아프게 어, 나타나는 거야. 자, 그 다음 요런 거. 우리 운동화로 발 밟히는 거하고 하이힐의 뒷굽에 발 밟히는 거하고 누가 더 아프다?
하이.
어, 하이힐이 훨씬 더 아프죠? 자, 자, 하이힐 같은 경우에는 접촉 면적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더 아픈 거고요. 그 다음 풍선 누를 때도 손가락 꾹 누를 때보다는 바늘로 꾹 누를 때 어, 더 잘 터지죠, 바늘이. 어떤 개념인지 알겠죠? 자, 여기 그림도 마찬가지죠. 끝이 뾰족하냐 끝이 넓적하냐에 따라서 뾰족한 애는 쑥 잘 들어가는데 넓적한 애는 잘 안 들어가는 거. 자, 그렇다면 압력이 커지려면 어떻게 하면 돼? 압력이 커지려면은 면적을 작게 하면 되죠.
면적을 좁혀요.
자, 여기 못, 바늘, 압정, 칼날 끝이 전부 다 어떤 애들이야?
뾰족해.
뾰족한 애들. 그래서 쑥 찌르면 쑥 잘 들어가는 애들이죠. 자, 그 다음에 빨대 꽂을 때도 역시 끝을 뾰족하게 만들어 놓는 거, 아이젠 같은 경우에도 뾰족하게 만들어 놓는 거, 이런 것들.
아이젠
어, 아이젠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등산할 때, 등산할 때 쓰는 스파이크 모양의 도구인데, 네, 그렇죠.
땅 찍고 가는
근데 주로 언제 쓰는 거야? 겨울에. 겨울산 등산할 때는 아이젠을 꼭 챙겨가야 돼요. 미끄러지지 않으려고. 자, 그 다음에 그럼 요번에는 반대로 면, 압력이 작아지는 경우. 자, 압력이 작아지는 경우는 뭘 하면 되느냐? 면적을 넓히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눈썰매, 스키, 설피. 설피도 처음 들어보나? 자, 여기 설피. 자, 설피 이제 강원도 요즘은 잘 안 신는 것 같은데 강원도 가면은 이게 설피가 있을 거예요. 어떤 애들이냐면 이제 넓적하게 해가지고 신발에 덧대는 거야. 그래서 눈에 쑥쑥 빠지지 않게끔 하는 애들 얘기해줘.
짚신발.
자, 그래서 얘네들은 면적을 넓혀가지고 잘 안 빠지게끔 해주는 거죠. 자, 갯벌 같은 거 이렇게 조개 같은 거 캘 때 널빤지에 이렇게 찍찍 밀고 가는 거 본 적 있을지 모르겠네. 자, 그 다음 이 얼어있는 강에 사람이 빠졌어. 그 사람 구하러 갈 때 성큼성큼 걸어가는 면은 같이 빠져 죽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엎드려가지고, 엎드려가지고 기어가요.
그 군인 딱 이렇게 그런 거.
어, 그런 식으로 기어가. 자, 엎드려서 기어가는 이유가 뭐야? 두 발로 들여, 이렇게 서 있을 때보다 넓적하게 엎드렸을 때가 더 넓은 범위로 얼음이랑 접하기 때문에 압력을 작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자, 이런 식으로 압력을 얘기를 해주는 거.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두 번째 기체의 압력이에요. 자, 기체의 압력인데 이 기체의 압력, 그러니까 얘들아, 기체 입자는 어떻게 운동하니?
빠르게요.
빠르게요. 어느 방향으로?
여러 방.
예.
음, 모든 방향으로.
자, 모든 방향으로 빠르게 움직여요. 무질서하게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해. 지금도 우리는 기체를 지금 계속 뭐 하고 있어? 부딪히고 있는 중이죠. 자, 기체가 나를 때리고 그 다음 기체가 와서 또 나를 때리고 이런 식이야. 공기 입자들이 와가지고 나를 막 때리고 있어. 그러면은 나는 걔네들이 때리는 압력을 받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는 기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기체가 벽을 쳐가지고 나타나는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기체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압력이 커지겠죠. 즉 기압이 세지겠죠. 자, 그래서 기체의 개수가 많으면은 충돌 횟수가 증가를 해요. 그래서 기체 압력이 커져. 그 대표적인 예가 공에다가 바람 넣는 거죠. 또는 풍선 부는 것도 그렇고요. 자, 풍선을 후 하고 불면은 그 안에 공기를 집어넣는 거, 공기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기체 입자를 많이 넣었다는 얘기죠. 자, 축구공에 공기를 넣었어요. 자, 그러면은 기체 입자가 증가. 문 좀 닫아줘. 자, 기체 입자가 증가를 해요. 그럼 이 기체 입자들이 축구공 벽 안에 꽝꽝 충돌을 하네. 충돌을 하니까 밀어내는 힘이 세지게 되고 그러면서 압력이 증가해가지고 축구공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라는 그런 얘기까지. 그리고 별표 왕창 여기. 그렇다면 압력을 크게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라는 거지. 우리는 지금 기체 입자 개수가 많을수록 한 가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죠. 기체가 들어있는 용기의 부피를 작게 만드는 경우야. 그러니까 기체 입자가, 기체 입자가 지금 여기서 여기 꽝 치고 여기 꽝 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 운동하고 있어. 근데 꾹 눌러가지고 이 공간을 좁게 만들어주면 벽에 충돌하는 횟수가 점점 어떻게 된다? 많아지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부피가 작을수록 충돌 횟수 증가해요. 자, 또 다른 방법은 온도가 높을수록이야. 자, 온도가 높으면은 기체 입자 자체가 열받았기 때문에 활발하게 움직여. 자, 그래서 그만큼 충돌 횟수가 증가해. 자, 이렇게 되면 기체 압력이 증가하는 경우에요. 이런 걸 이용하는 예시 같은 경우에는요. 자, 에어백 같은 경우. <clears throat> 자, 충돌 사고 나게 되면은 이렇게 에어백이 빵 하고 부풀어 오르죠. 자, 그래, 어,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튜브, 뭐 혈압 측정기, 풍선 놀이틀, 에어바운스라든가, 그 다음 안전매트라든가 이런 것들 전부 다 그래요. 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체 압력을 이용하는 예시가 됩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니? 전혀 없죠. 자, 백팔십이 쪽 해보자.
자, 그래서 빈칸 들어보시면은요, 클수록 좁을수록 충돌 모든 이렇게 되죠.
나입니다.
자, 일 번은 둘 다 나가 더 큰 거죠.
네.
어, 나가 더 크다라고 표시해 주시면 돼요. 음. 자, 이 번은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되죠. 음, 위아래 위아래. 음.
아 진짜.
서준아. 자, 삼 번은 오 오 엑스고요.
오, 오.
오케이. 엑스 오 엑스 오 오 오.
맞아요? 오.
질문.
저 저요.
응.
사 번이요.
사 번이요.
아, 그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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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춰.
뭐라는 거야?
아니 근데 좀 억울해 좀 어, 좀 이해가 안 돼.
엑스 오 엑스 오 오 오.
그 그 빨대가 뭔지 좀 헷갈렸어요.
기체의 압력이잖아. 기체의 압력.
그 빨대 안에 공기가 있으니까 빨대를 이렇게 빨면 그 이게 딱 딱 이렇게 압력으로
뭔 소리야? 뚫려 있는데 양면이. 있잖아, 뚫려 있잖아.
자, 여러분, 요구르트가 있지요.
끌려와가지고
빨대가 있지요. 공기로 뚫지 않지요.
아니 근데 그 공기 공기에다 대고
요 뾰족한 끝으로 뚫는 거죠.
딱 끊는 거야.
그건 빨아들일 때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뚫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음, 뚜껑 뚫을 때. 자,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 가보죠. 완자쌤 특강 보시면 압력의 크기 해가지고 나와 있게 되는데, 빈 페트병 스펀지에 올려놓고요. 물을 가득 채운 페트병이 있어요. 둘 중에 당연히 누가 더 많이 움푹 들어가겠니?
물을 가득 채운.
채운 놈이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 물을 가득 페트병을, 가득 채운 페트병을요, 이번엔 거꾸로 했어요. 그래서 뚜껑 쪽이 아래로 내려오게끔 한 거죠. 접촉 면적을 작게 한 거지. 이때는 누가 더 많이 쑥 들어가겠나? 어, 이쪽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즉 압력은요, 힘이 똑같을 땐 접촉 면적이 작을수록 커지고요. 접촉 면적이 똑같을 때는 힘이 클수록 커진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힘이 작용하는 면적이 같을 때는 힘의 크기가 클수록 압력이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같을 때는 면적이 좁을수록, 음, 작을수록 압력이 커진다. 자, 기체 압력이에요. 자, 이 기체 압력. 당연히 기체가 많으면 많을수록 압력이 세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자, 기체 압력이 입자 운동을 나타내는 것을 알아봅니다 했는데, 열다섯 개 넣고서는 막 흔들어 제낄 때하고 스무 개, 아니, 서른 개 넣-, 넣고서는 흔들어 제낄 때하고 누가 더 힘이 많이 느껴지느냐, 그걸 보여주는 실험이에요. 자, 그래서 일 번 과정하고, 어, 이 번 과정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면, 아, 삼 번이냐? 어, 이 번 과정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요, 열다섯 개보다는 서른 개 넣었을 때가 더, 어, 흔드는 힘이 더 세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체 압력은 어떤 방향? 모든 방향으로 작용을 하게 되고요. 충돌하는 횟수가 증가를 해요. 입자가 횟수가 많을수록. 그럼 기체의 압력은 커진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는 어려운 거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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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십칠 쪽까지 싹 다 풀어보자. 음.
어, 어, 어. 앞에 보고 풀어.
앞에 보고 푸세요. 보면서 풀어 무조건. 음. 아, 자, 조용. 자, 일 번에 사, 일 번에 사 번, 이 번에 오 번, 삼 번에 오 번, 사 번에 사 번, 오 번에 사 번, 육 번에 삼 번.
아씨.
얘들아, 여기서 틀린 거 먼저 질문 가자.
저 이 번이요.
이 번 또 틀린 거 무조건 얘기. 틀린 거 무조건 얘기해.
아, 옳지 않은?
무조건 얘기해. 그냥. 그냥 얘기해줘. 몇 번이야? 이 번이야?
응.
삼백 번이요. 강의가 하는 말.
자, 이 번에 옳지 않은 것 그랬는데 오 번에 보시면 가와 다는 힘이 작용하는 면적, 힘의 크기가 압력에 미친 영향을 모두 비교할 수 있다 그랬는데 가와 다는요 서로 비교하기 힘들죠. 면적도 다르고 힘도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비교하기가 힘든 아이. 또 질문 없니?
음.
자, 그럼 칠 번 가보자. 칠 번에 이 번, 팔 번에 삼 번, 구 번에 삼 번, 십 번에 일 번, 십일 번에 삼 번, 십이 번에 오 번. 여기서 질문 칠 번, 십일 번.
칠십일.
자, 보자. 또 질문 있니? 틀린 거.
틀린 게 있긴 한데 알아요.
아니, 아니, 얘기해야 돼. 틀린 거 무조건.
아, 그 구 번이요.
구 번. 자, 칠 번 보시게 되면은요, 일상생활에서 압력을 이용하는 경우가 나머지 셋과 다른 하나 그랬는데요. 자, 이 번은요, 뾰족한 가위로 했어요. 그래서 접촉 면적을 작게 해서 압력을 크게 하는 경우고요. 자, 스키 탔어요. 눈에 안 빠져요. 널빤지로 눈에 안 빠져, 여기 뭐야, 갯벌에 안 빠져요. 자, 기어가는 것이 안전. 접촉 면적을 전부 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설피. 전부 다 접촉 면적을 늘리는 거죠. 그래서 압력을 작게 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 번만 압력을 크게 하는 경우죠. 접촉 면적을 좁게 해서. 자, 구 번 같은 경우에는요, 뾰족해서 얼음에 잘 박힙니다. 그러면 반대로 접촉 면적을 넓게 하는 거 찾으면 되는 거죠. 눈썰매가 그렇고요. 자, 그 다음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요, 옳지 않은 것 삼 번에 축구공 기체의 압력이 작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압력이 커져야 되죠. 기체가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공기의 양이 많아지니까 <clears throat> 입자 양이 많아지니까 압력은 커져요.
자, 다음 페이지로 가보자. 십삼 번, 십삼 번에 오 번, 십사 번은 나가 더 커요. 십오 번은 오 번, 십육에 삼, 십칠에 이, 십팔에 오. 자, 틀린 거 빨리.
십오하고 십육.
십오, 십육, 십사,
저 십사요.
십칠, 십팔.
이건 다 맞고.
십칠, 십팔,
육.
십삼은 없니? 오케이. 자, 여기 지금 페트병에 열다섯 개를 넣고 흔들었어요. 그 다음에 삼십 개를 넣고 흔들었어요. 당연히 삼십 개를 넣고 흔들었을 때가 압력이 더 크겠죠? 개수가 더 많기 때문에.
저 아닌데요?
입자, 누구야 이거?
저요, 저요.
어, 입자수가 많을수록 기체 압력이 세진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십오 번은요.
저
자, 오 번인데요.
맞네.
어, 뚜껑을 열지 않았어요.
나가 더 큰 거잖아.
뚜껑을 열었다가 닫았어요. 열었다가 닫으면 기체가 어떻게 빠져나갔겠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입자 개수가 줄었죠. 충돌 횟수도 감소하겠죠. 압력도 줄는 거예요. 오케이? 열었으면 입자가 작아졌기, 아니, 줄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요. 삼 번에 온도를 높여주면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벽에 많이 충돌한다 그랬죠. 자, 그 다음 부피를 늘리는 게 아니라 부피를 줄여야 되죠. 자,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벽에 많이 부딪히는 거야. 그래서 충돌이 많을수록 압력이 커지는, 기체 압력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체 흡수, 그 기차, 이, 기, 아니, 기차랜다. 기체 입자의 개수 늘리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래서 삼 번이고요. 자, 기체 압력을 이용하는 예가 아닌 것은 그랬는데요. 기체 압력이에요. 이거는 뭐야? 접촉 면적에 대한 얘기죠. 음. 자, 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오 번에, 어, 가장 잘 일정 크기의 용기에 기체를 채웠어요. 그래서 기체 압력이 의-, 커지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기체가 발생해서 순간적으로 부피를 늘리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됐죠? 자, 십구 번 보자. 십구 번 뭐라고 썼을까?
그리고 저기가 그런 면적을 넓혀서 압력이 더 걸린다.
오케이, 잘했어요.
얼음판에 얼음판과 닿는 면적이 넓어서 압력이 덜해가지고.
오케이. 자, 힘이 작용하는 면적을 넓혀서 압력을 줄여주는 거죠.
예.
자, 이십 번은요.
기체 입자의 충돌 횟수가
기, 자, 이거 까닭을 여기 지금 문제를 잘 봐. 기체 입자 개수 충돌 횟수와 관련지어. 기체 입자 개수는 어떻게 돼요?
증가.
증가하죠. 충돌 횟수도 증가하죠.
증가.
그럼 압력이 커지는 거죠.
커지는.
오케이. 그래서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자, 이십일 번에 그러니까 이거 가만 놓고 실험을 했을 때는요, 열다섯 개를 막 흔들어 제끼는 거야. 열다섯 개 흔들어 제낄 게만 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쇠구슬이 모든 방향으로 힘을 주고 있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기체 압력이 뭐야?
그래서 모든 방향으로 힘이 작용합니다. 기체의 압력은 모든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 얘기고요. 가나를 비교하는 건 이제 개수를 비교하는 거예요. 이때 이 번이 개수 비교하는 거야. 그래서 기체 입자 개수가 많을수록 압력이 커진다라는 얘기예요.
어? 완벽히 똑같이 썼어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일 번은 몇 번 돼요?
오 번.
오 번이에요.
아, 오, 이거.
왜 탄식이죠? 몇 번이라 했어?
삼 번이요.
기체 입자가 공기 안쪽 벽 충돌하는 횟수가 증가할수록 기체 압력이 커지는 거죠. 충돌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압력이 커졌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자, 이 번은 아까 잠깐 설명했는데 그래서 몇 번 나왔니? 이 번은?
오 번.
이 번.
이 번.
음, 이 번이에요.
야, 듣지도 않았어, 제대로.
오, 디귿이 아니라고?
우와, 이거 레전드야, 이거 밑에.
디귿이 아니라고?
자, 다시 한번 쇠구슬이 누가 더 많이 올라갔느냐?
야, 이 그림도 레전드야.
나가 더 많이 올라갔죠?
네.
나가 밀어올리는 힘이 더 세단 얘기고요.
네.
그죠?
아, 그렇네.
자, 그렇다면 어, 이때 나가 더 센 이유가 개수가 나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겠죠? 충돌하는 횟수도 나가 더 많겠죠? 음. 오케이.
네.